안녕하세요. 와이즈스토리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와이즈스토리에서는요. 불확실한 시대 나를 지키고 커리어를 성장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 당신의 끝은 그 회사가 아니다. 송진우 지음을 준비하였습니다. 옮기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지만 그만큼 고민 많은 당신에게 권하는 종합이직 백서. 오늘 와이즈스토리에서 내 가치를 알아주고 커리어를 성장 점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당신의 끝은 그 회사가 아니다. 오늘 와이즈스토리에서 잠시 만나보시죠. 현 직장에 만족하고 다니는 직장인이 과연 얼마나 될까? 회사에서 위치가 불안할 때 이 상사 밑에서 성장의 한계가 있다고 느끼거나 업무에 대한 만족도가 낮을 때 이직의 욕구는 커져만 간다. 회사를 옮겨 연봉을 높이고 능력 있는 동료들과 함께 적성에 맞는 업무를 하고 싶다. 한편으로는 신의 직장이라 불리는 회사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도 든다. 당신의 끝은 그 회사가 아니다는 옮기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지만 그만큼 고민도 많은 당신을 위한 종합이직 백서다. 제조업, 컨설팅, 사모펀드, 스타트업 등 다양한 업종을 거친 저자는 개인의 성장과 커리어 관리를 위한 이직 전략을 보여준다. 내가 성장할 수 있는 회사 판별법, 직급별 역량 키우기, 직무 및 업종 전환, 영문 및 국문 자기소개서, 영문 커버레터 작성과 승률을 높이는 면접 팁, 인사팀의 속내를 꿰뚫는 연봉 협상 전략까지 명쾌하게 풀어냈다. 각 챕터 마지막에 제공되는 셀프 체크 코너의 워크시트에는 독자가 직접 메모하며 생각을 정리하고 자신만의 이직 전략을 세워볼 수 있다. 파트 일 이직의 시대, 당신의 커리어는 제대로 가고 있습니까? 십칠 페이지. 하나 당신의 가치는 얼마입니까? 십구 페이지. 공부로 다 이룰 수 있던 시절은 갔다. 회사에서 인정받는 스펙은 업무 실력, 실무 경험이 직장인의 가치를 높인다. 둘 현재 직급에서 필요한 현실적인 능력은? 이십오 페이지. 회사가 요구하는 능력은 직급별로 다르다. 스펙은 예선전과 같다. 사원부터 대리 직급. 업무 실력으로 말한다. 과장부터 차장 직급팀의 성과로 능력을 말한다. 부장 및 팀장 직급. 셀프에서 체크 타임. 이직에 앞서 생각해볼 사항들. 파트 이 성공하는 이직은 시작 전부터 다르다. 삼십구 페이지. 하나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이직 후 후회한다. 사십일 페이지. 옮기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다. 달리는 호랑이의 등에 올라타라. 사업의 성장성. 일 달러로 인정받을 수 있는가? 성과 창출 가능성. 미래에 팔릴 만한 경험인가? 업무의 시장성. 후회 없는 이직을 위한 고려 조건.
고성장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의 포지션으로 해당 업무는 향후 희소성이 있으면서 단기간에 성과가 날만한 자리이다. 이직할 자리가 일 번이라고 판단되면 지체 없이 이동해야 한다. 사십구 페이지.
둘 꿈을 현실로 만드는 이직 전략. 오십삼 페이지. 커리어 매직 카펫을 타고 원하는 회사로 가보자. 회사 내 부서 이동 후 전문성을 통해 타 산업으로 이직. 전문성을 통해 타 산업 이직 후 회사 내 희망 부서로 이동. 커리어 매직 카펫의 핵심은 업무 경험과 산업 경험. 업무 경험과 산업 경험을 활용해 단계적인 이동을 하려면 최소 이, 삼 년의 업무 경험이 필요하다. 이, 삼 년은 통상적으로 해당 산업에 대한 이해가 생기고
업무에 대한 실무 능력이 생기는 시간으로 본다. 물론 무조건 시간에 얽매일 필요는 없다. 십이 년의 경험이라도 업무와 산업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수준에 이르렀다고 판단되면 과감하게 이직 결정을 해도 된다. 그러나 너무 짧은 시간 내에 섣부르게 결정하는 것은 위험하다. 오십구 페이지.
세지 안에 다 있다. 이직 패턴 다섯 가지. 육십일 페이지. 남들이 부러워하는 이직 사례들. 나만의 무기를 갈고 닦자. 업무 전문성을 활용한 이직. 이직 시 각별히 주의할 사항들. 그 물에서 놀아본 사람이 유리하다. 산업 전문성을 활용한 이직. 을에서 갑회사로 옮겨보자. 특정 산업의 가치사슬을 활용한 이직. 전문직의 강점을 살려 옮기자. 전문 서비스 경험을 활용한 이직. 지인 찬스를 이용한다. 지인 네트워크를 활용한 이직. 셀프에서 체크 타임. 회사 분석 후 이직 전략 수립. 신생 산업 경험을 빨리 해보고 이직을 하는 경우는 온라인 플랫폼 사업에서 찾아볼 수 있다. 칠십이 페이지.
특정 산업의 가치사슬을 활용한 이직은 흔히 말하는 을에서 갑회사로 이직하는 경우를 말한다. 하위 티어 회사에서 일을 아주 잘하는 소위 에이스들은 상위 티어 회사의 영입, 타깃이 된다. 이러한 패턴의 이직은 보통 상위 가치사슬에 있는 고객사와 함께 일하다가 개인적인 친분을 쌓고 뛰어난 업무 실력을 인정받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
파트 삼 까다로운 첫 관문 서류 합격하기. 팔십칠 페이지. 하나 채용 담당자 눈에 드는 이력서 쓰는 법. 팔십구 페이지. 이력서 쓸 때 지켜야 할 다섯 가지. 객관적인 성과를 제시해 신뢰성을 부여한다. 그들이 원하는 경험과 성취 위주로 나열한다. 성과를 돋보이게 하는 구체적 사례를 제시한다. 영문 이력서 작성 시 알아두면 좋을 팁. 커리어의 흐름을 한눈에 보이게 구조화한다. 완결성에 신경 쓴다. 문법 표현 방식 디자인.
외국계 기업에 지원할 경우 영문 이력서의 성과를 겸손하게 숫자로 자랑할 수 있는 공식 같은 표현을 사용한다. 구십칠 페이지.
둘 알면 쉬워지는 이력서 작성 팁. 백팔 페이지. 나만의 특장점 정의. 매력을 한껏 보여줘 담당자의 마음을 사로잡자. 사시의 원칙을 지켜 나만의 특장점을 정의하자. 새 스토리 라인을 살려 업무 성과 어필하기. 백십팔 페이지.
칼 기억하자. 매력적인 스토리라인 만들기, 성과를 효과적으로 자랑하는 법. 넷. 외국계 회사 지원 시 알아두자. 커버 레터 작성하기. 백이십오 페이지. 커버 레터란 무엇인가? 외국계 기업은 커버 레터가 필수일까? 커버 레터는 어떻게 써야 할까? 커버 레터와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다를까? 셀프에서 체크 타임. 이력서에 쓸 재료 만들기.
본인이 이 포지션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어필한다. 이때 이 포지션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을 너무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자칫 아마추어처럼 보일 수 있다. 내가 해당 포지션을 잘 알고 있다는 느낌만 살짝 흘려줘야 한다.
파트 사 면접에서 승률을 높이는 몇 가지 비법. 백사십일 페이지. 하나 면접에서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 백사십삼 페이지. 이직의 마지막 관문 면접에서 승리하자. 안 되면 말고의 마음으로 당당하게 임하라. 왜 나를 꼭 뽑아야 하는지 간결하고 인상적으로 전달하라. 기다리게 하지 말고 두괄식으로 말하라. 이직의 진심이라는 것을 질문을 통해 어필하라. 스토리와 키워드를 활용해 면접관의 기억에 남아라. 면접 후 follow-up 이메일을 보내라. 셀프에서 체크 타임. 면접에 앞서 반드시 준비할 답변들. 파트 오 어렵지만 불가능하지 않다. 목표 연봉을 사수하자. 백오십구 페이지. 하나 회사는 당신의 연봉을 낮추고 싶어한다. 백육십일 페이지. 연봉 협상 시 매번 패배하는 이유. 당신의 연봉을 낮추려는 회사의 전략. 작년 원천 징수 영수증 기준으로 베이스라인 잡기. Signing bonus를 전체 연봉에 포함. 비금전적 가치를 연봉에 포함. 성과급 최상의 경우를 가정한 연봉 제시. 동일 직급 사람들과의 형평성 언급. 둘 연봉 협상에도 전략이 필요하다. 연봉 협상 십 계명. 백칠십사 페이지. 왜 우리는 연봉 협상에 소극적일까? 제일 계명 시장 조사를 반드시 하라. 제이 계명 기대 연봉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정하라. 제삼 계명 자신의 강점을 명확히 밝히고 수치화하라. 제사 계명 연봉은 분명한 하나의 숫자로 말하라. 제오 계명 다른 대안을 만들고 이를 이용하라. 제육 계명 최소 희망 연봉을 먼저 말하지 말라. 제칠 계명 연봉 상승률을 고려하라. 제팔 계명 기회비용을 고려하라. 제구 계명 뭔가 잃었다면 반드시 다른 것을 얻어라. 제십 계명 부가적인 혜택을 만들어라. 셀프에서 체크 타임. 연봉 협상에 앞서 고민해보자.
관건은 다른 대안을 만들어 그것을 얼마나 전략적이고 지혜롭게 이용하느냐이다. 그 답을 찾기 위해 채용 담당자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백팔십구 페이지. 하지만 최대 연봉인 구천만 원을 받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 이유는 두 가지다.
회사 측에서 제일 낮은 수준의 연봉을 제시하고 당신 스스로도 어느 정도 수준이면 수용할 수 있는지 카드를 먼저 보여주기 때문이다. 당신이 최소 희망 연봉인 칠천오백만 원을 말한다면 회사 측에서는 최대 구천만 원까지도 오퍼를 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이미 칠천오백만 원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이를 기준으로 협상을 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최종 연봉은 그 이상을 넘길 수 없다. 백구십이 페이지.
파트 육 이직을 완성시키는 이직 후 구십 일 플랜 이백삼 페이지. 하나 이직 후 구십 일이 중요하다. 연착륙을 위한 작전 이백오 페이지. 합격만 하면 끝. 적응을 해야 진정한 이직의 완성. 이직 후 영에서 삼십 일 내가 누구인지 알려라. 이직 후 영에서 사십오 일 내게 주어진 기대치를 확인하고 관리하라. 이직 후 십에서 삼, 영 일 사내 절차 및 프로세스를 숙지하라. 이직 후 삼십에서 육십 일 조직 내 역학관계를 눈치껏 파악하라. 이직 후 삼십에서 구십 일 회사 내부에 우호적인 관계를 쌓아라. 이직 후 육십에서 구십 일 조기에 성과를 내라. 셀프에서 체크 타임. 이직 후 구십 일 플랜 체크리스트. 직장이라면 한 번을 읽고 하나의 선택지를 갖추면서 자기 능력 관리에 대해 지침을 줄 수 있는 책. 평생 직장 개념이 없어지면서 이직은 직장인에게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다. 이번 영상을 통하여 내 가치를 인정받고 즐기며 일할 수 있는 곳을 찾아 제대로 된 커리어를 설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한번 눌러주세요.